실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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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렁. 아, 뭐야? 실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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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렁. 실렁 실렁 실렁.
영진아, 아빠 봐봐. 아, 절로 가야지.
아, 오빠가! 아!
어쩔래, 어쩔래 해봐.
어때요, 어때요? 아, 나도.
두부도 먹어.
음, 나도 불러줘, 아빠.
알았어, 보여줄게.
어디 하는데? 지금 나오고 있어? 누가 나왔어? 어디로 찍히는 거야? 여기로 렌즈로?
야, 이씨, 뭐 손을 갖다 대네. 영우야.
거기서 해. 오지 말고.
춤춰봐, 또.
<laughs> 저거 봐 빨리. 나중에 해 재밌지. 와, 영진아. 통화 좀 시작.
아빠, 나도 불러.
알았어, 아빠가 다 같이 보여줄게.
영진 얼굴 봐봐. 저기 영진 저기 좀. 영진아 통화시 춤 시작. 빨리. 옳지 제 되지 마. 머리 이렇게 해야지. 영호 비켜봐봐. 영진 안 보이잖아. 어. <laughs> 웃겨 죽겠네.
아빠.
영진아 자. 볶고 씹어 먹어.
뭘 봐?
뜨거워. 혜미야. 아, 이제 좋아 죽겠대. 이제 좋아 죽겠대.
그러지?
오징어.
어, 먹었어?
응. 응, 먹어.
나도. 뜨거워?
맛, 안 뜨거워, 맛있어.
안.
혜미 나와?
음.
엄마.
너도 절로 가. 혜미는 왜 저로 가.
아빠, 아빠.
영진아, 영호야!
야, 너네도 둘, 야, 영호, 영재 빨리 가.
좀 이따 찍은 데가 보게 혜미 옆에 가 있어.
너도 가. 빨리 가. 뛰어가 있어. 거기서 놀아, 왔다 갔다.
재밌다고 그러는 거야.
여기 있으면 안 나와. <laughs> 그냥 저리로 가야 돼.
영호야.
일본 거예요?
그런가 봐.
아유, 왜 그래.
아, 그거.
혜미 웃겨봐.
영호야.
혜미, 그거, 그 계단에 춤 춰야지 혜미가 웃지. 빨리.
됐어?
어, 빨리.
알겠어.
응, 빨리 계단에 춤 추라고.
어떻게 하라고? 춤춰봐, 어디야?
그래야지 혜미가 웃어, 빨리.
영호야. 그래.
어. 혜미야, 혜미야, 이거, 형아 봐, 형아.
형아, 오빠 봐, 오빠 봐, 오빠 봐.
여기서 저, 여기서, 여기서. 안 보이잖아.
지랄이 하여튼. 아이고 새끼라고 저거 얼마나 웃기냐.
여기서 줘야지 혜미가 보이지.
아.
해봐 영호 여기서.
그래 여기 와서 해야지.
정영우 혜미 춤 한번 춰보세요.
그래야 엄마 여기 또 나오지, 카메라에.
안 해? 안 해?
아이 뭐야.
여기 와서 해.
<laughs> 해봐.
춤 한번 춰봐.
잘한다니까 저거.
해봐 영호야.
춤 한번 춰.
영진아, 영진이가 한번 해.
얼마나 잘하는지.
영지도 해?
어. 지네 형아 따라.
빨리 해봐, 영아.
아이 해봐 빨리. 빨리 해봐 영호야.
한번 해봐요, 영호야.
아이 해봐. 엄마도 한번 보게.
영진이 한번.
못하면 바보라 그랬지? 어 시.
가봐 아니야.
어 빨리 해봐. 여기서 봐 혜미 한번 봐, 보게 혜미.
응?
오빠 춤추는 거 못 봤대. 오빠 한번 오빠 한번 춤춰봐 그러네 혜미가.
아니 한번 해봐.
어 시작.
아 춤춰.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laughs> 얘들.
<laughs> 혜미 웃잖아. 시작. 혜미 오빠 봐.
오빠 봐 오빠. 너 해.
<laughs> 두리번 두리번 그러다가 말어.
우리 혜미는 뭐 먹어?
오징어.
응, 잘라줘야 돼. 그 긴 거 주면 안 돼.
잘라줄게. 못 먹어.
아니야.
잘라 잘라.
하기는 먹다 못 먹으면 개판해.
응? 혜미야. 응?
주지 마. 입에 있는 거 내뱉어 버려.
안 먹어?
받지 안 받아.
앞으로 와. 야, 앞으로 와. 응? 혜미 이모 까먹었나 봐, 얼굴.
근데 안 보니까.
그리고 또 줘봐. 반대편 손으로 또 잡는다.
아직 다 그래.
응.
언니 먹어.
이야, 니네 삼촌 얼굴 봐라, 야.
왜요?
대빵 크.